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위험물의 운반 방법. 자, 위험물의 운반 방법에 대해서 질의가 나온 문제고요. 그래서 틀린 걸 지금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1번 보시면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차량으로 운반하는 경우에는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가 0.6m 이상인 직사각형의 판으로 된 표지를 설치한다. 이건 맞는 얘기죠. 대부분의 그 게시판의 규격은 한 변의 길이 0.3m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 0.6m 이상입니다. 자, 두 번째 보기 보시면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차량으로 운반하는 경우에는 바탕은 백색으로 하고 황색의 반사도료, 그 밖에 반사성 있는 재료로 위험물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설치한다. 틀렸습니다. 뭐냐면 이 위험물이라고 하는 것은 흑색 바탕에 황색 문자로 이렇게 표시하게 돼 있죠. 그래서 2번이 틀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3, 4번 보기는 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 제5류 위험물인 피크르산의 질소 함유량은 약 몇 웨이트 퍼센트가 그랬어요. 자, 피크르산 하면은 바로 이거죠. 트리니트로 페놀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구조식은. 이제 간혹 공부하시는 분들이 왜 교수님 이걸 이렇게 쓰셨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 이쪽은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이쪽에다 또 이렇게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틀렸다고 하진 않습니다. 자, 트리니트로페놀이죠. 여기서 트리니트로페놀의 그 분자량을 먼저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체 트리니트로페놀의 화학식을 좀 써보면 C6H12, 그 다음에 NO2에 니트로기가 3개죠. 그리고 OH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피크르산인데 이 중에 질소 함유량을 물어보는 거니까 이거 분의 그 다음에 질소가 N 곱하기 3이 되겠죠. N 곱하기 3. N이 3개, 이 중에 전체 N이 3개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곱하기 100을 하게 되면 약 18.34라고 하는 웨이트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과 같은 소화 난이도 등급 1의 저장소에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하는 것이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의한 소화 설비의 설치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지금 잘 보시면 보기 3번을 한번 볼게요. 암반탱크 저장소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암반탱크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제3석유류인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그 지금 우리 그 해설에 보시면 인화점 70도 이상의 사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경우에 물분무 소화 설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보기에서는 지정수량 150배의 제2석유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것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맞지가 않는 거죠. 3석유류에 해당하는 걸 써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문제 보시면 기체방전의 한 형태로 불꽃이 일어나기 전에 국부적인 절연이 파괴되어 방전하는 미약한 방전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건 바로 코로나 방전에 대한 설명입니다. 코로나 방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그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체 방전의 한 형태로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위험물 중 혼재할 수 없는 위험물은 뭘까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보시면 보기 4번에 과산화칼륨 K2O2라고 하는 과산화칼륨은 제1류 위험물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크실렌이라고 하는 거죠. 크실렌. 크실렌이라고 하는 것은 제4류 위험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별을 달리하는 위험물의 혼재 기준표에 보시면 4류와 1류는 혼재할 수 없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6번 보시면 비수용성의 제4류 위험물을 저장하는 시설에 포소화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약제에 관해 옳게 설명한 것은, 바로 이거는 이제 위험물 안전관리에 관한 세부 기준 133조 5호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바로 보기 2번이 되겠습니다. 3형의 방출구를 이용하는 것은 불화단백포 소화약제 또는 수성막포 소화약제로 하고, 그 밖의 것은 단백포 소화약제 또는 수성막포 소화약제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7번입니다. 질산 2몰 몇 그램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질산하면 HNO3가 되겠죠. 자, 2몰의 질산 HNO3. 그러면 자, 1몰의 HNO3 분자량을 계산하면 되죠. 63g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약분하게 되면 계산하면 126g의 질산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몰일 때 63이니까 2몰일 땐 당연히 126이 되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 문제. 질산의 위험성을 옳게 설명한 것은 그랬습니다. 질산하면 HNO3고요. 이거 육류 위험물이죠. 육류. 육류 위험물은 산화성 액체가 되겠습니다. 스스로는 타지 않는 불연성 물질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산화성 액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환원성 물질과 혼합하게 되면, 그러니까 다른 가연물에 대해서는 바로 발화원이 될 수 있다 그랬으니까 4번 보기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환원성 물질과 혼합할 경우 발화 위험성이 있다. 자, 9번 문제 보시면 질산칼륨입니다. KNO3 일류위험물입니다. 자, 질산칼륨에 대한 설명을 틀린 것은 그랬어요. 1번에 황화린 질소와 혼합하면 흑색 화약이 된다고 했는데, 자, 블랙 파우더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질산칼륨 75% 하고 그 다음에 유황이 10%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목탄이 15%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이걸 우리가 이제 블랙 파우더, 흑색 화약이라고 하는데, 보기 1번에서는 설명이 좀 잘못됐죠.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보시면 물질에 의한 화재가 발생하였을 경우 적합한 소화약제를 연결한 것이다. 틀리게 연결된 것은 무엇이냐? 자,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요. 자, CO2하고 이렇게 접촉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와 같이 산화 마그네슘 또는 일산화탄소. 이 일산화탄소는 가연성 가스가 되겠죠. 자, 또 다른 형태를 보면 자, 2몰의 마그네슘이 CO2하고 접촉하게 되면 2몰의 산화 마그네슘과 역시 탄소이체 발생, 화재가 확대될 우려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10번의 소화약제로 잘못 연결된 것은 마그네슘은 CO2가 아니라는 얘기죠. 자, 11번. 다음 중 과산화수소의 분해를 막기 위한 안정제. 안정제하면 과산화수소는 바로 인산이나 요산을 안정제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12번의 강화액 소화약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강화액 소화약은 바로 한냉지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알칼리성이고요. 유류화재에 효과적인 게 아니죠. 유류화재보다는 그냥 냉각소화에 주요한 소화 효과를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3번의 유류화재는 잘못된 말입니다. 유류화재는 이제 폼을 통해서 산소 공급을 차단한 질식소화가 돼야 되는데 이 경우는 냉각소화가 주 메인 효과이기 때문에 3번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13번에 보시면 산화성 액체 위험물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어요. 자, 육류 위험물을 말하는 거죠. 육류 위험물 중에서 산화성 액체, 자, 과산화수소라고 했어요. 보기 1번에 보시면 과산화수소는 물과 접촉하면 심하게 발열하고 폭발의 위험이 있다 그랬는데 사실 이 과산화수소는 물에 되게 잘 녹고요. 화재가 나면 다량의 물로 냉각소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 1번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14번에 보시면 이산화탄소의 가스 밀도, 자, 27도씨 2기압에서 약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MV는 nRT라고 하는 공식에서 N은 역시 M분의 WRT가 될 거고요. 자, 문제에서 알고 싶은 건 바로 밀도, 가스 밀도를 알고 싶은 거죠. 그럼 가스 밀도는 이걸 이제 V분의 M으로 식을 고쳐서 하시면 되죠. V분의 M으로 고쳐서 하시면 바로 이제 0.082 곱하기 27도 273.15 더해서 이거 분의 바로 2 곱하기 44. 지금 V하고 M을, V를 이쪽으로 넘기고 아무튼 이렇게 식을 전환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약 3.575라고 하는 값이 나오기 때문에 보기 4번이 가장 가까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보시면 아세틸렌 1몰이 완전 연소하는 데 필요한 이론 산소량은 약 몇 몰인가 그랬어요. 아세틸렌 하면 C2H2가 되겠고요. 자, 연소한다고 하면 당연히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는 거고요. 자, 탄소가 산소와 만나면 CO2가 될 것이고 수소가 산소와 만나면 H2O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연소 반응식을 완결을 해보면 탄소가 2개니까 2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소가 2개고 그 다음에 산소는 여기서 몇 개? 2는 4 하고 하나 하면 5개가 돼야 되는데 2개밖에 없으니까 2분의 5. 따라서 전체적으로 2를 다 곱하면 2C2H2 플러스 5O2는 4CO2 플러스 2H2O라고 하는 식으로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런데 1몰이 완전 연소, 2몰일 때 5몰이라는 얘기는 1몰이면 어떻게 돼요? 2.5몰이 되겠죠. 예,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보시면 위험물 안전관리법 시행규칙에서는 위험물의 성질에 따른 특례 규정을 두어서 일부 위험물에 대하여는 위험물 시설의 설치 기준을 강화하고 있다. 다음의 위험물 시설 중 이러한 특례 대상이 되는 위험물의 종류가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이 중에 답은 옥내 저장소가 되겠습니다. 옥내 저장소는 해당 위험물의 성질에 따라서 강화되는 기준을 특례 조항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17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제4류 위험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1번 디에칠에테르를 장기 보관할 때는 공기 중에서 보관한다. 자, 디에칠에테르는요, 직사광선에 의해서 분해해서 과산화물을 생성하게 되면 되게 위험한 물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갈색병을 사용을 해서 밀전하고 냉암소에 보관하게 됩니다. 답은 1번이고요. 자, 18번 제조소 등에서의 위험물 저장 기준에 관한 설명이 틀린 것은 그랬는데 다른 보기는 다 맞는데 3번 보기 보시면 이동 저장 탱크는 해당 탱크에 저장 또는 취급하는 위험물의 유별, 품명, 지정 수량, 뭐 대표적 성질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위험물의 유별, 품명, 최대 수량 및 적재 수량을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19번 문제 보시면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보기 위험물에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초산메틸, 메칠에틸 케톤, 피리딘, 포름산, 에틸 이건 전부 다 제1석유류에 속한다라고 보기 때문에 품명이 공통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0번. 소방공무원 경력자가 취급할 수 있는 위험물. 이 경우는 이제 우리 위험물 취급 자격자의 자격 기준에 보시면 소방공무원 경력자는요, 제4류 위험물에 대해서만 취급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21번 보겠습니다. 제4류 위험물 제조소로 허가를 취득하여 사용 도중에 변경 허가를 취득하지 않고 변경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해설에도 나와 있지만 제조소로 허가를 취득해야 되는 경우는 배출설비 압력계 또는 안전장치를 신설하는 경우, 그 다음에 위험물 취급 탱크의 방유제 높이 또는 방유제 내의 면적을 변경하는 경우, 그 다음에 300m를 초과하는 위험물 배관을 신설 교체 철거 또는 보수하는 경우, 그 다음에 방화상 유해한 담을 신설 교체 철거 또는 이설하는 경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4번입니다. 4번. 지상에 250m의 위험물 배관을 신설하는 경우는 굳이 변경 허가를 취득하지 않고도 변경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22번에 보시면 이제 그림을 보고 나서 이 그림에서 설명하는, 그러니까 이제 위험물 판정에 필요한 시험 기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성질을 시험하기 위한 것인가? 바로 가열 분해성입니다. 보기 3번이 되겠고요. 자, 23번 옥내 저장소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려고 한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설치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우선 보기 1번의 경계구역은 건축물 그 밖의 공작물이 둘 이상의 층에 걸치지 아니하도록 한다. 이건 맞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기 보시면 하나의 경계 면적은 600제곱미터 이하로 하고, 이것도 맞죠. 그 한 변의 길이는 100m 이하, 여기까지는 맞는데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를 설치할 경우에는 200m가 아니라 바로 50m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4번 볼까요? 24번. 24번 같은 경우에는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의 자연발화성 물질 및 금수성 물질에 해당하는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이건 바로 제 1번에 보시면 염소와 규소 화합물이 되겠습니다. 삼류 위험물에 대한 얘기죠. 2번에 금속의 아지화합물은 오류 위험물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황과 적린, 이 경우는 또 이제 이류 위험물, 할로겐 화합물은 바로 육류 위험물이 되겠죠. 자, 다음에 25번. 다음 위험물 제조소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뭐 보시면 보기 4번의 위험물 시설의 설치 후 사용 시기는 사용 시기를 물어보고 있죠. 완공 검사를 받고 완공 검사 필증을 교부받았을 때부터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보기 1에 보시면 신청서를 제출했을 때부터 사용 가능 안 되죠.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해서 다 사용 가능한 게 아니라 바로 완공 검사 필증을 교부받았을 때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26번. 자, 배관의 팽창 또는 수축으로 인한 관, 기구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관을 곡관으로 만들어 배관 도중에 설치하는 신축 이음제는 무엇인가? 이건 바로 루프형이 되겠습니다. 루프형. 답은 3번이고요. 자, 27번 보겠습니다. 27번은 NH4NO3예요. 질산 암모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질산 암모늄은 어떤 성질이 있어요? 일단 조해성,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흡습성이 있겠죠. 흡수성. 그 다음에 물에 녹을 때 대량 열을 흡수해서 한재로 이용되는데 바로 흡열 반응을 하는 그런 물질이 되겠습니다. 흡열 반응. 근데 지금 보기 4번에 보시면 물에 녹을 때 발열 반응을 일으키면 주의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건 틀린 말입니다. 흡열 반응이죠. 흡열 반응. 자, 27번. 철분의 적응성 있는 소화 설비를 물어보고 있는데 철분은 사실 금수성 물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철분 같은 경우에는 옥외 소화전, 포 소화전 이거 전부 다 안 되는 거예요. 답은 4번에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 설비에 해당이 됩니다. 4번 보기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29번 보시면 다음 중 과염수산 칼륨과 접촉하였을 때 위험성이 가장 낮은 물질이라고 물어봤어요. 과염수산 칼륨은 제 인류 위험물입니다. 따라서 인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물로 소화하는 거기 때문에 위험성이 가장 낮은 경우는 물이죠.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30번에 보시면 소화설비를 설치하는 탱크의 공간 용적은 하고 물어봤어요. 단 소화약제 방출구를 탱크 안의 윗부분에 설치하는 경우에 한한다 그랬습니다. 이건 바로 이제 보통 이제 탱크 공간 용적 같은 경우에는 탱크 용적이 100분의 5 이상 100분의 10 이하로 하는데 다만 이제 소화설비를 설치하는 경우의 공간 용적에 그건 보기 4번에 소화약제 방출구 아래 0.3m 이상 1m 미만 사이 면으로부터 윗부분의 용적, 요걸로 바로 공간 용적을 한다는 겁니다.